That's my um, latest news.
Yeah, you are right. 뭐 엠케이 포틴 있네? 잠깐만.
Okay.
Do you want it?
있어, 나는 오탄이야. 나 오탄이라고 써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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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탄, 오탄. 쇼헤 오타니.
그런 것도 알아?
아, yes. 아,
Impressive.
어, the B Z grenade. I love B Z grenade. 어, 잠깐만. 이거 오케이, 오케이. 잠 이건 좀 아닌데. 잠깐만. Sorry, sorry.
딱 개미지옥 각이다.
아, 이 차. 아, 진짜. 아,
기분 탓이야, 기분 탓이야.
아, 진짜 너무 싫어. 아, 참.
기분 탓이라니까.
아, 소리도 시끄러워. 확실해.
<laughs>
아, 진짜 귀 아파 지금.
아, 기분 탓이라니까.
바꿀까?
뭘 바꿔, 내가. 핑 찍어놨어.
어. I see it. 오.
오.
아, 누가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았는데.
싸워, 싸워. 이건 어쩔 수 없어. 지금 어차피 다 자리 잡았어.
오케이, 오케이.
이 안개 낀 지금이 좀 구찬스긴 해.
없는 것 같기도 하고.
뭐야, 거기만 열려있어, 왜? Not bad, not bad.
제발, 제발.
데몬스 영화 벌써 꽉 찼더라. 나 Not Coming Sunday, the, the After. 어, 그때 보러 가기로 했어.
아, 진짜? 엄청 popular 아니야?
어, 어, 정말.
오케이, 오케이, I see him, I see him, I see him. 나 쏜다.
응, 나도 보여. 나도 보여. 어,
예. 그 제가 누구 쏘고 있지? 잠깐만. 아, 형 쏘고 있었어.
나 쏘고 있었어, 나. 응. Blue zone, blue zone. 제대로 들어왔어, blue zone은. 이 돌 뒤에도 있어.
오케이, 돌 뒤. He's down.
Nice, nice. 나무 쓰러진 거지.
어, 나무 쓰러졌어.
흘리고도 안 가는데? 어, 아직 돌 뒤에 있고.
오케이. 간다, 간다, 간다. He's dead.
살리러 간다. Nice, nice, nice. 아, 그래, 그래, 그래. 아예 언제 저기에서. 네, 저 봇 같기도 하다.
음. 차 소리.
차소리.
야, 삼백십.
오케이 오케이 저 여기다 여기다. Yellow ping.
응.
사실 사람이 보이지 않는데 그냥 차 불타서.
응. 저거는 어디야?
오케이, I see him, I see him. 여기다.
오케이. 아, 뭐,
Yellow ping 나무.
어. 왜 취소. 저기 이백오십오 방에 사람 하나 뛰댕긴다.
이백오십오 뛰겠네. 오케이 오케이, I see him, I see him.
아, 오케이. 우리, 아직 우리까지는.
오씨, 거쳤다. 어, 거쳤다 거쳤다. 이거 지금 최고인데 솔직히? <laughs>
뭐야, 일곱 명 저기 빨간 핑 쪽 뛴다 또.
오케이 오케이, 보여 보여 보여. 아, 아, 저 완전 딸피였는데.
한 대만 더 맞았으면 죽었을 텐데, 아쉽다.
뛰 뛴다 뛴다 뛴다. 오른쪽 연막, 오른쪽 연막. 여기다.
나왔어? 나무 뒤에서?
어, yellow yellow ping yellow ping yellow ping. 어.
쟤 보고, 보고 먹고 싸우려고 한다, 쟤는.
보급이 두 개가 떨어졌어.
또 뛴다, 또 뛴다. 옐로우 핑 뛴다, 뛴다, 뛴다.
왜 이렇게 뛰어, 쟤?
아, 진짜. 아, 까비.
쟤 왜 이렇게 뛰댕겨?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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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뛴다. 어디 가냐, 쟤?
먼저 자리 잡으러 가나? 잠깐만. 슬슬 나와야 될 텐데.
응.
오케이, 플레이 존. 기절. 차 타고 온다. 차 타고 온다. S방향. 아니, 이게 안 죽어?
여기 사람 또 뛴다.
차, 차!
노란 핑 쪽에 사람 하나 있어. 아, 기절했네. 차 버렸네.
오케이. 한 명 남았어, 한 명 남았어.
뭐야, last one이야?
어. 우리 차 타고 자리 잡을까?
어, 자리 잡아.
야, 어딘지 모르겠어, 근데.
아까 그 뛰던 애는 죽었나?
어, 죽였어요. 방금, 방금 죽였어.
여기 자리 잡아. 내가 오른쪽으로 돌아볼게, 진짜.
연막 나야. 오케이, 오케이. 이쪽인 것 같아.
어, 확인. 여기.
오케이, 보여, 보여, 보여.
이거.
안전하게 해도 돼. 얘 나와야 돼. 얘 완전 나와야 돼.
어, 어. 일단 자리는 잡아야겠다, 돌 쪽에.
어, 자리 잡아야 돼. 나이스.
끝.
깔끔하다, 깔끔하다. <laughs> 아.
아, 좀 쉽긴, 좀 아쉽게 뭐 되긴 했는데. 깔끔하긴 했다. 노기제. 난 왜 이렇게 레벨이 높냐?